아니, 저거 성문을 열어야지. 그냥 계속 싸울 게 아니라. 많이 갈려 나가겠다, 병력. 이제, 이제 성문 열었네. 와. 왜? 열한 마리 죽었죠? 백이십삼 마리 갈리고. <laughs> 헛웃음밖에 안 나오네. 아, 내가 너무 일찍 들어갔나? 조금, 조금 기다렸다가 들어갈 걸 그랬나? 제대로 통로가 확보가 안 된 상황에서 너무 무리하게 들어갔나? 와, <laughs> 이거 진짜 판단 미스? 내 잘못임 이거? 아, 아니 일단 여기 성 병력도 세네. <clears throat> 지금 포로 질이 되게 높네. 거기다 대고 이렇게 싸웠으니 병력이 갈리는 게 당연하죠.
병사 모집하지 말고 포로 고용하고, 제한 무시해서 고용하고, 최대 숫자는 이백까지. 순금은 넣어줄 게 있나? 지금 내 병력 초과가 안 됐는데? 지하 감옥 가서 <clears throat> 이러면 <clears throat> 이러면 됐죠. 넣어줄 거 다 넣어준 듯? 아, 캐러밴 가드 넣어주자. 필요 없어. 너무 많아. 음, 음, 쿠자이트가 <clears throat> 드디어 평화롭게 지내자고 하죠? 이거 받겠습니다. 오, 이거 군단 한 번 더 잡아먹을 수 있긴 했겠네. 일단 이렇게 두고, 그럼 나는 돌아다니면서 아이템 좀 처분하고, 서부, 이제 서부 좀 마지막까지 밀어낼 때가 됐네. 자동 상품 거래. 그러면 포로는 팔 게 없겠네. 평화를 하면서 자동으로 다 풀려났을 테니. 안 나가는 애들이 있나? 다 나갔죠 지금? 일단 됐어. 그러면 병력이 얼마냐? 삼백사십칠 마리. 열 마리 더 먹어 올려야겠네.
한 마리, 두 마리, 셋, 넷, 다, 여, 한 마리 더 먹어야 되네. 저장 한번. 자, 이러면 서부를 끝내러 가죠. 저 위쪽으로 올라가야겠다. 니카론 들렸다가 아미타치스 들렸다가 도시 들리면서 아이템 처분하면서 올라가죠. 싸우면 뭐랑 싸우는 거야? 아, 스바나 병력도 많이 갈렸네. 전투마가 부족하지는 않지 지금. 이만 천 원밖에 안 된다고? 아미타티스가? 아, 번영도가 지금 엄청 빠지고 있긴 하구나. 약탈을 많이 당했나 보다. 후자이트랑 싸우면서. 자, 에피크로테아까지 올라가죠. 응? 남부, 남부랑 스터지아였던 것 같은데? 스터지아 남부랑 싸우고 있네. 아, 그죠? 지금 가죠? 어? 잠깐만, 이 스토킹에서 살짝, 살짝 잡아먹을 수 있는, 아! 아, 씨, 저거, 아, 저 군단 병정 좀 보려고 했더니 저 안에 확정 크래시네네. 저 군단 안에 지금 확정 크래싱 하나는 병정이 섞여 있어요. 저거, 함부로 저거 보면 안 되겠네, 이제는. 아, 어디 저장돼 있는 거야? 아, 또 마을 다, 도시 다 다시 들려야 되잖아. 이런, 이게 딱 걸리네.
그러면 스터지아 쪽 병종이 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 지난번에도 쿠자이트 위쪽 스터지아 쪽에서 싸울 때 확정 크래쉬가 많이 났죠. 어, 이러면 니카론, 아민타티스 다, 다, 다시 다, 다시 다 들려야 되네. 남부가 싸우려면 쿠자이트나 아세라이랑 싸우지 왜 또 스터지아 괴롭히고 있지? 스터지아 약하지 않을 텐데 지금? 약하지 않을 건디. 분단급 약탈자가 지금 눈에 잘 안 보이네. 다, 애들이 다 잡아먹었나? 올라가죠, 에피크로테아로. 클랜을 또 만들어주고. 우리, <laughs> 우리 군대에 지금 뭐가 있, 있어요. 저거 확정 크래시네는. 절대 안에 병종을 들어봐, 들여다봐서는 안 돼. 하나 십으로? 아니, 만들어준 지 얼마 됐다고 또 잘려있어.
도시관리. 여긴 개발 다 돼있고. 번영도는 왜, 아, 약탈당해서 그런가? 그러네. 쿠자이트가 약탈을 겁나게 했네, 나, 나한테. 이거 빼먹을 거 다 빼먹고 지금 내가 그럼 그렇게 이득을 본 건 아니네? 번영도 까이고 약탈당하고 한 거 생각하면? 얘 뭔데 삼백칠십육이야? 응? 일단 얘, 얘 궁금하다. 병력. 노상강도 노상강도 클랜인데 굳이 뭐 잡아 공격 굳이 선전포고에서 잡아먹을 필요가 없죠. 득이 될 게 없어. 얘는 뭐야? 어, 시라이더다. 어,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잡아먹어야 되는데. 마음 같아서는 저거 sand troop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내 병력이 많이 갈리기 때문에 포로 몇 마리 어쩌고 병력을 갈아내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삼백사십에 삼백오십사 마리, 세 마리 더 먹어야 돼. 얘를 뭘 먹냐? 한 마리, 두 마리. 저장하고 요거 잡아서 시라이더 chieftain 애들 포로로 잡겠습니다. 이거 너무 좋아. 이거 무조건 잡아먹어야 돼. 아, 이거 sand troop 하면 분명 내 병력 갈려나갈 거야. 근데 한번 해보고 싶다. 한번 얼마나 갈려나가나 좀 보죠. 저장하고 확인 좀 해보죠. 뭐 두세 마리 갈려나간다 그러면 sand troop 하는 게 포로를 훨씬 많이 잡기 때문에 이득이죠. 벌써 어마어마하게 갈려나갔죠. 열한 마리 갈려나갔는데, 아, 열 마리, 열, 아홉 마리 갈렸어. 아홉 마리. 고티어 병종 아홉 마리가 갈렸는데 포로 얼마나 잡혔나 보자. 아, 확실히 많이 잡, 아, 확실히 어, 이러면 살짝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laughs> 이런, 이 정도로 sand troop 했는데 포로 많이 잡았으면 나쁘지 않은데? <laughs> 나 이거 그냥 이대로 가야겠다.
시라이더 타이틀 갖고 있는 애들 이렇게 많이 잡았으면 이건 그냥 가야 됩니다. 뭐. <laughs> 이건 그냥 가야 돼. 가자. 먹자 이거. 이건 그냥 가야 돼. 해적 애들 어떡하냐 이거. 병정을 좀 볼까? 병력 병력에서 내가 먹을 만한 게 없죠? 이거 다 스바나한테 떠넘기고. Hidden Hand? Hidden Hand tier 이거밖에 안 되네. 그래요. 아홉 마리 갈렸는데 먹을 게 없어요. 버리고. 그럼 나는 아홉 마리를 먹어서 올려야겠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다 먹었는데도 자리가 비죠? 좋아. 그러면 해적단장, 해적전사, 해적까지 다 먹고. 궁금하다. 해적을 그냥 업그레이드 하면 뭐가 많네? 아, 능력치 좋아. 쎄. 아, 얘네 해적들이 시라이더로 올라가는구나. 시라이더 치프틴으로 올라가네. 이건 드루지니크로 갈 게 아니라 시라이더 치프틴. 와, 이러면은 스터지아가 개사기인데? 이게 드루지니크로 올라갈 이유가 없죠. 능력치에서 지금 동티어 대비 능력치 차이 엄청나고 티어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같은 칠십일 레벨 동tier인데 능력치 차이 엄청나죠 지금? 아, 그래도 스터지아 쪽 세긴 세네, 드루지니크도. 근데 갑옷이 워낙 좋아요 지금. 드루지니크 쪽 갑옷도 나쁘지 않거든요. 굉장히 좋아요. 아, 스터지아 쪽이 제, 완전히 사, 개사기가 됐네 이거, 이 모드에서. 호호, 이거 이러면은 무조건 해적 잡아다 길르지. 다음 회차 때는 저 스터지아 모티, 모스트로 갑니다. <laughs> 스터지아 애들 해적 잡아다 길러야겠네. 안되겠네. 너무 좋은데? 됐어요. 그러면 어, 프로 초과했다고? 아, 겨우 이거 초과하고, 아, 조금, 아씨, 그러면 해적을 조금 빼자. 됐어. 랜덤하게 도망가는 것보다 해적 빼는 게 나으니까.
아, 이러면 개이득인데? 이러면 해적만 잡아서 기르지. 보병 기병대를 저쪽으로 가죠. 메칼로베아 성에 내가 해적이랑 시라이더 애들을 많이 넣어놨거든요. 지하가 한번 포로 좀 보자. 포로가 없네. 그러면 해적단장 먹어서 올리고 해적도 먹어. 해적전사 해적 시라이더 이 칠 티어가 되는 애들은 어차피 내가 데리고 다녀봤자 항복을 안 하기 때문에 여기다 넣어서 항복 받도록 하고, 얘네들은 내가 데리고 다니면서 흡수하면 되고 딱이네. 그럼 주둔군이 오버가 되지 않았나. 한 마리 넘어섰죠 지금. 주둔군 보자. 그래, 여기 시라이더 여기 들어있다니깐. <laughs> 여기가 엄청 세네. 미쳤네. 해적 집어넣고 저장 한번. 개꿀 빨았다 이거. 한 만원 정도 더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저장하고 이제 서부에 선전포고하고 바르체그랑 타코르성 가져오도록 할게요. 마자단에다가 서부 몰아 넣을게요. 지금 메칼로베아성 훈련 안 하게 돼 있나? 한번 봐야겠다. 훈련 안 하게 돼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훈련하게 만들어야 돼. 주둔지 관리. 훈련. 어? 훈련하게 해놨네? 고용. 프로 고용하고 프로 고용해. 그리고 모병활동은 프로 무시하고 먹고 일단 이백까지는 늘려줄게. 저장하고 보죠. 사, 서부. 서부에 그냥 선전포 가능해졌네. 그러면 바로 바르체그 가서 아이템 팔아주고, 서부 제국의 선전포고. <clears throat> 어? 근데 서부 제국이 또 어디랑 싸우고 있었던 건가? 아니네. 나랑만 싸우고 있네. 바로 포위하죠. 들어가자. 어, 칠백? 많은데? <laughs> 이거 방어하러 한번 오긴 올 것 같은데, 얘네들. 이거 방어하러 오는 거 한번 막고 들어가는 게 좋겠죠. 모여드는구먼. 와야지. 좀 더, 좀 더 와. 왔다. <laughs> 많이 왔다. <laughs> 잠깐만. 이거 성, 성수비대가 합세하는 건 아니겠지, 설마? 왔구먼. 와버렸구먼. 아, 근데 세력 수준 이게 뭐죠? 쪽수가 이만큼인데. 성수비대는 안 나왔네. 좋아. 우리 서부 친구들 불쌍하지만 어쩔 수가 없다. 천통은 해야 되지 않겠나.
Whoa!
어, 맵도 개 좋아요.
Arrows! Forward! Archer! Loose from it! Bowmen! Horse archers! Forward!
Horsemen! Move! Footmen! Move! Forward! Move!
아니, 확실히 덜 되긴 했네. 쪽수가 딸려서.
Yeah!
앞으로 조금 나갔어야 하는 맵인가? 시야가 살짝 안 좋긴 하네. 아, 근데 굳이 나가지 말죠. 네. 저쪽 나간다고 해서 시야가 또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야. 그냥 살짝 앞으로 당길까?
Bowmen! Move! Mounted archers! Move! Infantry! Forward! Rider forward! Cavalry! Move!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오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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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잖아. 야, 이거 방패 너무 많이 들고 있는데? 저거 그냥 붙겠다, 나한테.
Infantry! Give 'em a charge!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돌격해야 돼, 돌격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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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싸워, 빨리 싸워. 많은 거 보소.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파. 아프다고. 됐어. 기병대 들어와.
Move!
보병대도 들어와. 일 파는 그래도 잘 막았다. 이 파가 문제지.
Cavalry!
빨리 들어와. 뒤로 들어와.
다시 돌격. 일단 보병대만 돌격 봐가지고 기병대는 좀 둬야겠다. 기병대 돌격. 동기병을 지금 동기병 돌격. 아, 아직도 많은데? 아직도 쪽수 많은데? 장군 돌격. 도망가는 놈 없게 해라. 여기 또 유린당하고 있네. 아이고.